자, 지금 아홉 소녀들 기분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 kep1er가 단체로 이제 관객분들 앞에서 보여드리는 게 처음이라서 긴장도 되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너무 설렙니다.
아, 그래?
맞잖아.
아, 처음이겠네.
대기실이랑 복도 그리고 심지어 오늘 주차장에서도 연습을 계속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선제압 의도겠죠, 물론.
저희가 기선제압이라기보다는 리허설 했을 때도 저희가 상상했던 퀄리티와는 다른 모습이어가지고 굉장히 아쉬워했는데 이제 본 무대 때는 에너지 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까 주차장에서 막 연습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공교롭게 제 매니저 차에 그 찍혀가지고 직캠 영상을 구했다고 아주 저희 매니저가 굉장히 좀 좋아했었거든요.
아, 귀여워. 어떡해.
아, 귀여워. 아, 귀여워하지 마. 왜 이렇게 자꾸 귀여워하는 거야?
보이는 데서 해야 되네. 다음부터 주차장 가자, 우리.
난 다음부터는 저기 1층 화장실 앞에서 할 거야.